자, 육 회 이십 번, 육 회 이십 번은 그 다음 그림에 여섯 개 영역이 있는데 서로 다른 다섯 개를 이용해서 칠하려고 해. 같은 색 중복 이용해도 괜찮아. 연을 공유하는 경우에 서로 다른 색으로 칠해. 칠하는 경우의 수를 구해라. 한 영역에 한 가지 색만 칠해. 그러면 이런 거 칠할 때 어떻게, 영역이 많으면 어떻게 칠하다가 일단 그냥 인접한 영역이 제일 많은 것부터 칠하다가 어? 어디가 같냐 다르냐에 따라서 영향을 받겠다 싶으면 구분하라고 했었죠. 그죠? 그래서 그러면 어, 어디부터 출발할 거냐 했더니 B반에서 어제 A부터 출발해서 A가 제일 많이 이웃하지 않았냐 이렇게 얘기하면서 어, 잘했지. 그래서 A부터 가보자고요. A가 지금 색이 몇 개냐면 다섯 가지 색이 다섯 가지 색. 그래서 A에 다섯 가지 색, 동그라미 다섯 가지 색. 그러면 그 다음 누구로 갈 거냐? 그 다음 거 칠할 때도 인접한 게 많은 걸 가자고 내가 얘기했거든. 그러니까 애들이 자 C를 골랐어. 어제 B반 애들이 너무 잘했지. 왜냐면 B보다는 C가 더 나은 게 B는 얘랑 얘랑 이웃했지만 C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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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웃했으니까 그치? C 이왕이면 C나 E를 먼저 하는 게 나도 더 좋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는. 누구 먼저 하든 상관없어. 그럼 중간 과정이 달라질 뿐이야. 근데 인접한 걸 많은 걸 먼저 하는 게 더 좋아. 그래서 여기 C를 골랐어. B반 애들이. 그러면 그게 아, 여기랑 달라야 되니까 네 가지가 된 거죠. 아, 그 다음 누구 할 거냐? 이제 E를 고르기로 했거든. E를 하려고 했더니 E를 애들이 네 가지라고 하더라고. 근데 네 가지인데 예를 들자고 했거든. 빨, 주. 그럼 얘가 주면 얘는 어, 주 빼고 빨로 초파 네 가지가 다 돼버리잖아. 얘가 같아지냐 달라지냐에 따라서 D가 영향을 받더라는 거지. 그거를 그 순간순간 판단 내린 연습을 해야 된다고. 어. 뒤에 이제 다른 풀이 하나 하겠지만 어? 어제는 안 했는데 오늘 하는 거야. 영상 오늘 어제 영상을 못 써서 버렸어. 왜인지 다 당신들이 알 거고. 자, 예. 아, 정리 좀 하자 진짜. 너무 화가 나. 시험이 다가오는데 진짜 say something이야 진짜. 자, 일단 자, 그래서 같을 때와 다를 때에 따라 D가 영향 받겠구나. 그래서 구분해야 돼. 착착착. 아, C랑 E가 같을 때, C랑 E가 다를 때, C랑 E가 같으면 한 가지. 같을 때 그럼 주, 주 쓰고, 그럼 D, 어, B, F는 이제 그냥 거기에 따라 풀어버리면 되니까 D는 주랑만 다르면 되니까 네 가지. B, F는요, B는 얘 두 개랑 다르면 되니까 세 가지. 얘도 얘랑 얘랑 다르면 되니까 세 가지. 이렇게 와서 오, 사, 이십 곱하기 예, 사를 하면 팔십, 팔십 곱하기 구는 칠백이십 이렇게 오는 거 한 가지. 제발 근데 부탁인데 뭐라고 그랬지? 여기다 지우고 해도 되지만 새로 그려. B반 특히 새로 그려. 제발 부탁이야. 그려. 그래서 A, B, C, D까지 안 써도 돼. 나는 이제 어제 의사, 의사소통하려고 알파벳 썼지만 너는 그림만이라도 그려. 그래서 A부터 갈 거야. 아, A, A, B, C 안 써도 되는 건 여기서 A, B, C가 보이니까 니네가 실제로 풀 때 안 써도 된다는 건데, 예, 선생님 썼다는 거고, 근데 그림은 꼭 그렸으면 좋겠다는 거고. 어차 A 다섯 가지. 어, C, 그럼 C, E 먼저가 된다 그랬어. C 먼저 가자는데. 어, 어제 했던 대로 C 네 가지. 아, 여기까지 아이디 잘 부른 거야. C랑 E가 이제 달, 달라요. 근데 E는 얘랑도 이웃하고 있잖아. 그럼 얘 이웃 칠한 상태니까 얘 달라야지. 이게 두 개랑 달라야 되니까 다섯 가지 색 중에서 두 개랑 다른 거 세 가지 이렇게 온다는 거지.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빨, 주, 노 예를 들어 놓으란 얘기야. 그럼 D는 얘랑 얘랑 달라요. 주노랑 달라야 돼. 주노랑 달라야 되니까 세 가지 이렇게 오게 되고. 그러면 얘는 또 얘랑 얘랑 달라야 되니까 세 가지, 얘도 얘랑 얘랑 달라야 세 가지 이렇게. 그러면 이십이고요. 삼의 사승은 팔십일이거든. 팔십일 곱하기 이십이니까 천육백이십. 그래서 두 개를 더하니까 이천삼백사십 이렇게 올 수 있는 거. 예, 뭐 다르게 출발했으면 안 되냐? 됩니다. 아, 어. 어제 애가 묻더라고요. 에이디가 같은 거 다른 반에서 물, 어제 A반에서 물었어. 에이디 같은 거랑 에이디 다른 거로 시작하면 안 되냐? 제가 옛날에 여여 풀 때가 그렇게 풀어줬죠, 그렇죠? 예, 그래서 뭐 그걸 때문에 그렇게 질문한 건지 몰라도 그렇게 풀어도 된다. 해설에 그렇게 돼 있더라. 근데 B반에서 이렇게 대답한 대로 했다. 그럼 인접하고 많은 거 먼저 칠하는 게 좋다. 제가 얘기하면서 이렇게 넘어갔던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자, 여기서 예, 자, 다시 아까 전에 우리가 그지? 신도림고 프린트 구연고 부교재 얘기를 잠깐 하면서 오일러 아저씨가 예, 영역을 다 뭘로? 각 영역을 점으로 뿅 뿅 뿅 뿅 뿅 뿅 점으로 찍으셔. 뿅 뿅 뿅 뿅 뿅. 어, 모양 똑같이 안 해도 돼. 둘이 막 일직선상에 있으면 헷갈릴까봐 제가 약간씩 약간 각으로 꺾었어. 아, 각을 꼭 안 꺾어도 되지만 각을 꺾었다. 자, 그 다음에 이웃하면 선으로 연결이야. 이웃하면 선으로 연결이야. 예. A, B는 이웃하니까 자, 점 A, B, C, D, E, F 적어놓고 A, B 이웃하면 선 연결, 그죠? 아, B, C 이웃하니까 선 연결, 어, A, C도 이웃하니까 선 연결, 알겠죠? C, D 이웃하니까 선 연결, D 이웃하니까 선 연결, E, F 이웃하니까 선 연결, F, A 이웃하니까 선 연결. 근데 A는 아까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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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빼고 다 연결돼 있지. A는 또 얘랑 연결돼 있거든. 이웃돼 있거든. 다른 것도 없지, 그랑 그랬지. 그러니까 내가 이걸 처음부터 안 알려준 이유는 뭐냐면 선 그을 때 애들이 실수하더라고. 또 대충 보고. 그러니까 안 알려주고 그냥 학교에서 선생님이 주로 이렇게 풀 거니까 가장 기본 풀이 해설에도 보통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 풀이 위주로 알려주는 거 알겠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화목 A반만 요걸 했었고 다른 반 영상을 줄 건데 애들이 얼마나 보고 공부할지 모르겠어. 줘봤자 영상, 영상 안 봐요? 돌아버리겠어 진짜. 자, 네. 뭐 화목 A반도 마찬가지죠. 안 보니까 안 보잖아. 잘 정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제가 뭐라 그랬어? 이렇게 했을 때 아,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는 건데, 이렇게 해서 똑같이 세면 돼. 원래 세면 돼. 원래 여기 몇 뭐 다섯 가지 이렇게 하고 세도 돼. 알았어? 이 상태에서 이거랑 똑같이 풀 수 있다고 알았지? 근데 우리가 이 상태에서 이제 어, 어,
아, 네.
조지 폴리아 아저씨가 만든 공식. 예, 헝가리 수학자, 유명한 사람이에요. 조합론 잘 성, 여러 가지 많이 정리하신 분이에요. 옛날 중에 이 사람은 천팔백 년, 십구 세기 그맘때쯤에, 예, 아, 굉장히 이제 위대한 수학자죠. 아무튼 근데 여기는 어, 그렇게 오래 안 됐어요. 오래 안 됐고요. 자, 아무튼 어, 여러 가지 많이 정리했는데 어떤 거? 요렇게 딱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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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요, 요 순환이가 보- 순환, 순환, 그 사이클 그래프 보여 안 보여? 이렇게 돌고 도는, 돌고 도는 이렇게 순환하고 있는 요, 요 모양, 요 모양이 보이면 그건 이제 아, 사이클 그래프라고 그래요. 사이클 그래프, 사이클 그래프. 그렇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우리가 어, 아까 내가 프린트에서는 동그라미로 보여줬지, 이번에 또 이걸 일부러 이렇게 보여줄게. 우리가 이렇게 돼 있으면 마주보는 거, 색이 네 가지다. 색 네 가지면 영역도 네 가지면, 그죠? 점이 몇 개로 찍혀요? 점이 영역이 점이란 말이에요. 점이 네 개로 찍히죠? 하나, 둘, 셋, 네 개 찍히고 이, 연, 어, 이웃하고 있고 연결, 이웃하고 있고 연결, 이웃하고 있고 연결, 이웃하고 있고 연결. 연결하니까 뭐야? 이게 순환구조 아니야? 순환구조 맞죠? 이게 이렇게 이어지는 요런 이런 사이클 그래프라고 합니다. 어, 정식 용어로 이렇게 나오면 공식 있다 그랬지? 이 아저씨가 만들었어. 왜인지 증명해준 공식은 영상, 다른 영상을 내가 링크로 보내줄 거야. 내 유튜브에 띄우지도 않을 거야. 내 유튜브 할 거 아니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니네가 보는데 유용하라고 그냥 찍는 거지, 그지? 아, 그러니까 그것도 그냥 보내주세요. 보세요. 자, 어, 공식 뭐였어, 얘들아? 여기 아, 다 외웠잖아, 이제 뭐야?
생마 생마
어, 생마, 생마, 이정우 같은 생마, 생마, 어, 생마, 생마.
마성
이정우 생마가 마점? 어, 마점.
맞아.
어, 그리고 뭐야? 라임을 살려서 마점 풀점, 알겠죠? 아, 마점 풀점. 그러니까 어, 색이 뭐 T다, 어? 그 다음에 점이 N이다, 또는 색이 K여도 되고 뭐 상관없어. 그냥 알파에서 니네 정하기 나름이야. 그래서 어떻게 된다고? 색, 마, 색 마이너스 일이야. 색, 마, 색 마이너스 일이야. 마점이란 건 마이너스 일에 점이라는 건 영역, 영역의 수, 어, 네 개. 정역, 영역이 네 개면 점이 네 개 나오잖아. 마점, 그 다음 풀, 점. 예. 생마, 생마, 마점, 풀점. 생마, 생마, 마점, 풀점. 생마, 생마, 마점, 풀점 이렇게 되는 거야. 예. 자, 그럼 이걸 이용해서 우리가 아, 저기 여기 영역이 이렇게 n개면 점이 n개면 n승, n승 이렇게 이 공식을 쌤이 얘기했고 증명까지 다 해줬어. 왜 그런지, 그치? 그 영상을 보세요. 아, 그 영상의 아, 논리가 다 이해가 하기 어렵더라도 어떻게 하라고? 아, 이렇게 아, 이런 수, 이렇게 순환하고 있는 이런 사이클 그래프가 보이면, 예, 외워놔도 나쁘지 않다. 왜 나쁘지 않냐면 아까 그 프린트 영상을 먼저 보신 사람 알겠지만 영역이 다섯 개, 여섯 개 되기 시작하면 이제 어려워. 막 이 케이스 분류를 많이 해야 돼. 그러다 보니까 힘들어지니까 니네 힘들까봐 요 공식만 그냥 알려준 거 안 알려줄까 하다가, 자, 여기 먼저 가자는 거예요. 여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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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 색이 몇 가지죠? 아, 아, 아. 이거 먼저 연습하고 갈게요. 지금 이 영상 먼저 본 인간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색이 네 가지일 때 우리 이게 유명한 거 몇, 정답 얼마? 팔십사라는 거 아직도 모르겠으면 진짜 가만 안 둬야지. 자, 그러면 색, 마, 색, 마, 마, 점 몇 개, 영역이 네 개니까 점 네 개, 풀, 점 이렇게 되죠. 삼의 사승 팔십일, 그죠? 삼 곱하기 일. 그래서 팔십사 이렇게 나오거든요. 알았어요? 자, 동일하게 갑니다. 저 영역이, 자, 색이 네, 다섯 가지. 하나, 둘, 셋, 넷. 순환이를 먼저 해, 순환이. 알겠죠? 순환이 먼저 합니다. 자, 색, 마, 색, 마, 마, 점 네 개죠. 풀, 점. 알겠어요? 이 순환이가 끝났어요. 이 상태에다가 얘랑 얘가 뭐가 칠해져 있든 간에 두 개가 다를 거 아닙니까? 연결돼 있으니까, 그죠? 이웃하고 있는 애들이에요. 이 영역. 그랑 그래. 실제로 봐도 A는 이웃하고 있죠. 두 개 다를 거 아닙니까? 얘랑 얘랑 다른 놈 칠해야 돼요. F 칠하시면 몇 가지? 세 가지. 이 두 개가 달라야 되니까. B 칠하시면 몇 가지? 얘랑 얘랑 달라야 되니까 몇 가지? 세 가지. 알겠어요? 아, 순환이 끝내고 뿅뿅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죠. 맞아요? 그러면 사의 사승이 얼마예요? 이백오십육. 여기 적어놨죠? 제가 아까 미리 해놨어요. 자, 이거 사죠? 얼마예요? 사. 이백육십이거든요? 아, 그러면 이백육십 곱하기 얼마? 삼, 삼은 구잖아. 영, 육, 구, 오십사, 이, 구, 십팔, 삼, 이 이렇게 하면 똑같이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죠. 무슨 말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걸 자꾸 잘 써먹을 수 있도록 연습을 더 시켜줄 수도 있는데 아직은 아니고, 예. 다른 반도 좀 이 공식 익숙해지면 그때 하던가. 아무튼 예. 근데 이걸, 이걸 잘해라. 이걸, 이걸 잘해. 이게 더 중요해.
선생님, 근데 이거 오일러 아저씨 거 주관식 때 써도 돼요?
알았지? 뭐? 아니, 그러니까 내가 그것 때문에 미리, 미리 안 한 거라니까. 학교 선생님이 주로 이렇게 가르쳐 주실 거고 해설을 이렇게 적혔기 때문에 서술형을 쓸 거면 이렇게 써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논리를 자꾸 먼저 연습시키는 거라니까.
아하.
학교 선생님이 만약에 점 찍어서 이렇게 하시는 분 계시냐 혹시 너희 학교에서?
아니, 없어요.
아무도 안 계시니?
어, 저희 점 찍어서 했는데.
영역 점 찍어서 이렇게 연결하셔서 하셨어?
몰라요. 기억이 잘 안 나긴 한데.
너 학교 수업 안 들을래 진짜?
이 새끼 승민이 수업 안 들어요.
어. 아, 제가 진짜 다른 수업이 아니라 수학 이동 시간 그 한 시간만 자요.
수학이 무슨
이동 수업 시간에도 수학 수업이면 열심히 들어야지. 알았어? 승순아.
네.
그래, 승수야.
자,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영역들을 점으로 찍으시고, 예, 이웃하면 연결하셔갖고 선으로 연결하셔갖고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예, 다음에 한번 연습시켜 드릴게요.
야, 목이
네. 어차피 이 공식도 생마 생마 마점 풀점. 아, 이정우를 기억해.
네.
이정우 생마야. 생마 생마 마점. 이정우 마점. 너 마점. 생마야.
예.
생마 생마 마점 풀점. 라임 사이에 마점 풀점. 마이너스 어, 점 플러스 점.
이걸 가져가. 이걸 이십사.
점이라는 거 영역 영역 영역. 예. 이십 번 끝.